네, 우리 서로 축복하며 인사 나눕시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계셔서 어, 어느 분인지 한눈에는 이렇게 어려운 것 같지만, 네, 눈매를 보면 다 보입니다. 여러분의 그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그대로 다 드러납니다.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네, 지내셨습니다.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만날 생각을 하면서 설교를 준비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워가실 모습을 그려보면서 네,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진정한 교회로 세워져야 할지 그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삼 주 동안 교회란 무엇인가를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what, 교회는 도대체 무엇일까를 찾아보았죠. 교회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들 혹은 그 백성들의 모임이 교회다. 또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교회는 그리스도 위에, 그 기초 위에 견고하게 세워져 가는 생명 공동체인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때 이미 교회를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은 내가 이 반석 위에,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셨고 교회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불어넣으셔서 그들에게 성령의 생명력으로 교회가 될 것을 보여주시고 성령 강림으로 진정한 교회가 탄생하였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교회는 예루살렘에서, 유대에서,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선교와 복음 전도를 통하여서 온 지역으로 로마 제국에 퍼져나갔고, 우리 대한민국에도 천팔백 년대 후반에 복음이 전도되었고, 그리고 사십팔 년 전에 이곳에 동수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또 다른 중요한 질문을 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세우신 것일까요? 교회가 무엇인지를 보았다면 이제 우리는 왜 교회를 세우셨는지를 묻습니다. 교회는 우연히 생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탄생하였습니다. 그 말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말이죠.
모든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존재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진정한 교회, 건강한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무엇을 위하여 교회를 세우셨는지 알아서 바로 그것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입니다. 교회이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교회가 될 수 있고요. 심지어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교회도 될 수 있어요. 물론 그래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불행하게도 목적을 잃고 사명을 잃은 교회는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교회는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그 뜻과 목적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교회가 되도록 변화되고 혁신되기 위해서는 우리를 부르셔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그 뜻, 그 목적을 알아야만 합니다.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이죠. 교회는 왜 존재하는 것일까? 교회는 예배하는 교회로 존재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기 위해서 구약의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그렇습니다. 자, 이 말씀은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고 구원하기 위해 보내실 때 주신 말씀이에요. 여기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담겨 있어요. 애굽에서 이끌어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이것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다는 뜻이죠. 하나님을 섬기리니, 섬긴다는 단어는 예배한다는 뜻이에요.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너희가 이 산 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에 이것이 너희를 보낸 증거가 될 것이다. 자, 그렇다면 모세는 이 말씀을 받고 이집트의 왕 바로를 찾아가서 그에게 이제 내 백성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죠. 첫 마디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하고 요청하면서 무엇을 위해 보내는 거예요? 광야에서 절기를 지킨다는 거예요. 절기를 지킨다, 제사를 드린다, 예배한다는 뜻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를 드리도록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동일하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모으신 것은 죄와 죽음으로부터 탈출시켜서 우리를 구원하여 부르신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부르셨을까? 예배하도록 부르셨어요. 하나님은 무엇을 위해 우리를 모으셨을까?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모으셨어요. 교회가 하는 가장 중요한 최고의 일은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입니다. 예배는 우리 각 성도의 삶뿐만 아니라 교회의 심장과 같습니다. 심장이 멎으면 죽는 것과 같이 예배가 멈춘 교회는 존재 이유를 잃어버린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계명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순종해야 할 계명은 오직 하나, 사랑하라. 이 사랑하라는 두 방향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장 최선의 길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진 에드워드라는 분이 쓴 책 가운데 하나님의 열애, 뜨거운 사랑, The Divine Romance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이 책에 정말 이런 멋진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데 예배만 한 것이 없지요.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데 예배만 한 것이 있습니까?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의 고백은 예배가 가장 잘 표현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여 우리가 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고백과 드림과 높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고서는 예배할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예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교회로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의 부르심 앞에 교회가 드릴 최선의 최고의 응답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교회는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이거를 놓치면 안 돼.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든 가정에서 예배하든 이것을 놓치면 안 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다. 내가 존재하는, 내가 구속받은 자로 하나님께 드릴 사랑의 최선의 고백이다.
자, 사랑하라는 두 번째 계명의 방향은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두 번째 방향인 서로 사랑, 이것은 제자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셔서 세우셨을 때 그들에게 기대하신 가장 중요한 초점은 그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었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사람들이 너희의 그 사랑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인 걸 알 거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들을 사랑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받아 교회가 된 제자들은 서로 사랑함을 통해 그들의 모습을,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이죠. 사랑의 사도인 요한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 자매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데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다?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형제 자매를 사랑해야만 하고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모인 이유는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우리가 모인 이유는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려면 사랑의 관계가 맺어져야죠. 몸과 마음이 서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모이는 이유입니다. 사랑의 관계와 교제는 만났을 때, 모였을 때 가장 잘 이루어집니다. 만났을 때 진정한 교제가 일어나요. 만나지 않고 이루어지는 교제는 깊지가 못해요. 에스엔에스 때문에 세상이 굉장히 많이 서로 연결되는 것 같고 친한 것 같지만 진짜 친구는 없는 세상이 지금 세상이에요. 어떤 사람의 페북 친구가 이천 명이 넘어요. 그런데 나 죽을 거야. 그런데 한 사람도 거기에다가 무슨 말 올리지 않았어요. 그 사람 자살했어요. 이게 지금 세상이에요. 이러한 세상이라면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정말로 서로 사랑한다고 하면 그것보다 더 세상에 희망과 기쁨을 줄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우리가 교회인 이유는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소그룹이 있어요. 이렇게 많이 모인 이곳에서는 사랑의 관계가 일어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 소그룹이 있어요. 속회가 있고 클래스가 있고 사역팀이 있고 선교회가 있는 거예요. 만나야 되죠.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일곱 사람, 여덟 사람 같이 만나는 모임 너무도 중요합니다. 만남이 있을 때 사랑이 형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옛날 미국 시골에서 한 청년이 <clears throat> 직장을 찾아서 뉴욕으로 떠났습니다. 근데 떠날 때 그 마을에 자기가 아주 마음에 이렇게 관심을 두고 사랑하고 싶은 그러한 자매가 있었는데 아, 그 고백도 하지 못하고 그냥 떠났어요. 뉴욕에 가서 이제 직장을 찾아서 생활하면서 이 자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요즘이야 뭐 문자가 있겠지만 옛날엔 편지를 보내는데 매주 한 통씩 보내요. 근데 글씨를 잘 못 쓰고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같이 사는 친구에게 써달라 그래요. 내 대신 좀 편지를 써줘. 그러면 아주 멋있게 써가지고 매주 보냅니다. 이 년이 지나고 나서 이 청년이 이제 돈도 많이 벌고 고향을 방문하게 됐어요. 아, 그래서 야, 이제 내가 고향 가면 이 자매에게 그동안 이 년간 편지도 보냈으니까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다시 고백하고 프로포즈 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고향에 갔는데 엉뚱한 소식이 들렸어요. 이 자매가 결혼한다는 겁니다. 너무나도 실망했죠. 야, 내가 그렇게 편지를 보냈는데 도대체 웬 남자가 있다고 결혼을 해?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남자는 매주 편지를 전해준 집배원이었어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매주 만나니까 관계가 <laughs> 생기고 아, 이 자매가 집배원하고 사랑하게 된 거예요. 사랑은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이는 게 중요하죠. 하나님, 우리가 모여서 서로 사랑하도록 하셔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서로 사랑하면 어떤 모습이 나타날까요? 섬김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사랑하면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예배로 드러난다면 서로를 향한 사랑은 섬김으로 나타납니다. 교회인 우리는 사랑으로 섬기고 섬김으로 사랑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섬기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섬겨주셨어요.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섬겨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섬김이 너무도 중요하였기 때문에 실제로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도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말씀하시죠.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몸소 발을 씻어주시면서까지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것이 섬김이었어요. 사랑의 섬김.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마음껏 섬기라고 우리를 교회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자리에 와서 나 혼자만 딱 예배하고 끝나지 말고, 아, 내가 이 한 주간 누구를 어떻게 섬길까, 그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야 진짜 우리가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교회로 세워져 가는 것이죠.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함께 모이지 못하는 마음이 안타까운 것은 바로 얼굴을 보고 마주해야 내 마음을 고백하고 사랑을 고백하고 섬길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만나지 못해도 우리가 섬길 수 있는 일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찾아서 우리가 하는 일, 그것이 중요하죠. 또한 교회는 계속해서 성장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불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교회의 몸인 생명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하는 것의 중요한 의미는 우리가 생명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몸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생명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생명이 없는 것은 몸이 아닙니다. 이 몸에 예수님은 머리가 되시죠. 주인이 되셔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장할 수 있고 우리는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생명의 특징입니다. 교회가 생명을 지닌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회는 변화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어요. 그런데 변화하지 못하면 교회는 변질돼 버려요. 우리에게 주신 생명으로 계속 우리는 자라야 합니다. 끊임없이 자라는 교회에 우리를 모으신 이유입니다. 몸에 지체가 있죠. 지체는 몸과 연결되어야만 양분을 받아서 역할을 하고 자랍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있어서 연결되면 그 가지에 열매를 맺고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가 모여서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룰 때 우리 안에 진정한 성장이 일어나요. 이상하게도 그리스도인의 성숙은 혼자 일어나는 법이 없어요. 만약 혼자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할 수 있다면 교회 필요 없어요. 혼자 열심히 말씀 공부하고 혼자 열심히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되겠지요.
그렇게 하여 훌륭한 성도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성도의 성숙과 교회의 성숙의 원리는 그것이 아니에요. 모이지 않고서는 성숙할 수가 없어요. 마치 옛날 아궁이에 불을 뗄 때 불이 활활 붙어도 장작개비 하나를 딱 꺼내놔 보세요. 그렇게 불 붙던 장작개비 꺼져버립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그렇게 잘 타던 건데 왜 하나 꺼내놨다고 꺼져버릴까요? 과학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겠지요. 그렇지만 혼자서는 타오를 수 없어요. 교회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모이지 않고서는 우리 안에 성숙의 변화가 일어나질 않아요. 모이는 게 너무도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모일 때 성령님이 생명의 호흡으로 우리에게 오셨다고 했어요. 교회는 성령 강림으로 탄생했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셔서 우리 안에 성숙하도록 일을 하여 주셔요. 그래서 우리는 그 모습을 가리켜 성령의 열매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의 성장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령의 생명력으로 성도 개인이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교회가 그리스도의 온전한 모습으로 세워져 갑니다. 에베소서 사 장이 말씀하죠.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우리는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다다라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얼마나 놀라운 것을 기대하고 계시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모습에게까지 달할 것을 기대하고 계시고, 그렇게 되도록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셨고, 그렇게 되도록 우리를 모아 교회로 세워주셨어요. 몸이 되게 하신 거예요. 건강하게 자라도록 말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 교회의 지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성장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됩니다. 든든한 그리스도의 터 위에서, 진리 위에 우리는 세워져 가는 그리스도의 몸인 것이죠. 우리가 자라는 것은 단지 숫자적인 증가나 물리적 확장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적인 성장과 관계의 성숙, 그리고 사랑과 섬김의 삶이 충분히 깊어지는 것, 그것이 진짜 자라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진정한 성장은 마침내 우리를 세상으로 향하게 합니다. 흩어지는 교회가 되는 것이죠. 마태가 마지막으로 남겨준 예수님의 명령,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불러 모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하나님은 단지 모이는 것만을 위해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너희는 가서라고 말씀하시죠. 교회는 가야 합니다. 오라 하신 주님은 가라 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초점은 모이는 것을 넘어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데 있습니다. 모여서 교회를 이룰 뿐만 아니라 세상으로 흩어져서 교회를 완성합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모이기만 하고 흩어지기를 거부한다면 존재 이유를 잃어버립니다. 미국 유니언 신학교의 유명한 교수였던 호켄다이크라는 분이 있어요. 네덜란드 분인데 인도네시아에서 선교사로 많이 활동하시고 더블유씨씨에서 큰 일을 했던 분인데, 이분이 흩어지는 교회라는 책을 썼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어요. 근데 원래 이 원래 제목은 The Church Inside Out, 교회가 있었는데 뒤집힌 교회라는 거 말했어요. 지금 우리 교회는 이런 모습인데 뒤집혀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 모든 교회는 사도적 교회가 된다. 사도란 말은 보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보내심을 받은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 전도와 선교와 사회적 책임을 성직자가 아닌 모든 성도가 사명으로 삼아야 하며, 교회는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상에서 진정한 빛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이 흩어지는 교회의 핵심이에요. 모이는 교회가 있다면 흩어지는 교회도 있습니다. 단지 교회 성도 많이 모이는 것이 부흥이 아니라 진정한 부흥은 교회가 세상으로 나아가서 그곳에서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될 때 진정한 교회 부흥이 일어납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모이지 못하죠. 그래서 온라인에서 가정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이것을 흩어지는 교회라고 말하는 경우 많이 있어요. 아, 우리가 이제는 흩어지는 교회가 드디어 된다. 아닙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흩어지는 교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것으로 우리가 흩어지는 교회가 됐다고 치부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모이지 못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일 뿐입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것이 흩어지는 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때에 온 가족이 함께 모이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야, 우리가 이런 말씀을 받았으니 정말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가족들이 서로 화해하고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향해 마음을 열고 이 코로나십구 이 힘든 상황에 우리 가족이 누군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게 누군가를 도와주게 되고 어딘가에 기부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사실 요즘 마스크 제대로 쓰고 다니는 것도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에, 그렇게 한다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 그 가정은 흩어진 교회입니다. 단지 모이지 못한다고 해서 흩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진짜 흩어진 교회가 되는 훈련을 제대로 받아야 하는 셈이죠. 중요한 것은 모이는 교회 없이는 흩어진 교회 없다는 것이죠. 흩어지는 교회 없이 모이는 교회도 없습니다. 균형과 조화가 필요하죠. 제대로 모여야 제대로 흩어집니다. 제대로 흩어져야 제대로 모입니다. 삶의 예배를 기억하시나요? 예배를 예배되게 그 책의 삶의 예배 부분을 보시면 왜 흩어지는 교회가 모이는 교회 되게 하는지, 모이는 교회가 왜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지를 예배를 통해 알 수 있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서로 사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리스도를 닮기까지 우리는 성장해 갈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생명의 씨앗으로 흩어지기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상에 생명의 씨앗으로 성도들을 보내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코로나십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교회로 성숙하고 변화될 기회입니다. 이 기간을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은혜와 연단의 성숙의 기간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교회의 본질을 되새기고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며 건강하고 바른 교회로 세워지도록 온 마음 다해 힘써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왜 우리 동수교회를 세우셨는지를 생각하며 진정한 교회로 성숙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교회로 세우셨을까요? 그 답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진정한 교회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교회가 이렇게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주님, 우리가 못했던 것 모이게 힘쓰고 흩어지게 힘쓰고 성장하게 힘쓰고 서로 사랑하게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며 고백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진정한 교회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우리가 진정한 교회로 헌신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진정한 교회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사랑하며 서로 사랑하며 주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세워주셨으니 주님, 코로나십구의 위기 속에서 우리가 오히려 진정한 교회로 세워져가는 기회 되게 하시고, 우리가 바르게 세워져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참된 교회로, 거룩한 교회로, 사랑하는 교회로, 섬기는 교회로, 흩어지는 교회로 온전히 세워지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합니다. 오 주님 잡아주시옵소서. 주님 도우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진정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생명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진정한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가 되었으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세워지도록 성령님 저희를 도우시고, 저희가 내려놓고 우리 자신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 세우고 가시도록 우리를 헌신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